저는 원래 술을 진짜 못 마셔요. 술을 세 잔만 먹어도 얼굴이 엄청 빨개지거든요. 근데 그 빨개지는 게 전체가 빨개지는 게 아니고 코만 빼고 빨개져. <laughs> 코만 빼고 나머지가 보라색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루돌프긴 한데 리버스 루돌프야. 어. <laughs> 그냥 반전 적용한 루돌프거든요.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때 술을 처음 먹어봤어. 한 잔 먹었는데 얼굴이 막 보라색이 되니까 선배들이 막 빨리 보내려고 그랬어. 물론 술 취해 보여서 보내려고 한 건지 아니면 <laughs> 그냥 다른 후배 앉히려고 <laughs> 보내려고 하는지 모르겠거든. <laughs> 나 안 취한 것 같은데 집에 가라고 그러더라고. <laughs> 악착같이 버텼는데 이렇게 괜찮습니다. 이러고 두 잔 더 먹고 집에 갔어요. <laughs> 세 잔 먹고 집에 갔어. 그때 술을 처음 먹어보니까 이게 취하는 느낌인지 이제 헷갈리기도 하고 왠지 막 심장이 벌렁거리고 안 좋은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겁먹어가지고 집에 갔는데 어? 생각보다 집에 가면서 괜찮네 해서 그 다음 개총 때부터는 그냥 막 먹었었지.